오늘 밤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부터 내리기 시작하는 비는 차츰 확대돼 내일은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부터는 동해안에도 비가 내리겠고요. 제주도에는 천둥 번개를 동반하면서 산지에 제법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안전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비가 오거나 흐리면서 한낮 기온도 오늘만큼 오르지는 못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대체로 흐린 하늘빛을 보이면서 기온은 오늘처럼 크게 오르지는 못하겠는데요. 한낮 기온 오늘보다 5에서 8도가량 낮아져서 19도에서 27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내일 새벽 사이 그 밖에 남부지방으로 확대돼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충북 남부와 전북 북부에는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고요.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동해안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도에 최대 60mm, 특히 산지에는 80mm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10에서 30mm가 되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비가 길게 이어지면서 20에서 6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에는 내리는 비의 양도 많고 천둥 번개를 동반하는 곳도 있어서 안전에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내일 아침부터 제주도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20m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 전남 남해안과 경상 해안, 강원 영동에도 순간풍속 초속 15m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동안 흐린 날이 이어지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한낮 더위는 잠시 물러나겠습니다. 현충일인 월요일에도 곳곳에 비가 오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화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비가 그친 후에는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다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비가 내리는 지역에 계신 분들은 도로가 미끄럽거나 가시거리가 짧을 수 있으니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